많은 사람들이 박서진 하면 건어물 가게를 떠올리는데요. 사실 이 건어물 가게가 둘째 형을 위한 가게였다는 거 아시나요? 박서진의 부모님이 재혼하셨는데 아버지 쪽에 아들 셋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첫째 형과 셋째 형이 건강 문제로 하늘나라로 먼저 떠났고 아픈 아버지와 어머니를 대신해 가장 역할을 한 둘째 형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둘째 형은 전국을 돌아다니며 돈을 버느라 박서진의 인간극장 촬영 당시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건데요. 그리고 박서진이 건어물 가게를 차린 이유도 형을 잡아두려는 목적이 더 컸다고 합니다. 형이 발전소, 조선소에서 일용직으로 일을 했는데 힘들고 지친 형을 돕기 위해 가게 운영을 맡기게 된 것이었죠. 박서진이 일용직으로 일하던 형을 데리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근처만 가도 냄새가 나는 곳이었고 형이 씻지도 못하고 지친 모습으로 나왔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고 형을 도와줘야겠다고 생각했다는데요. 실제로 지금 박서진의 수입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박서진은 2019년 KBS의 해피투게더에 출연해 하루에 기본 3개의 행사를 다니고 데뷔 초에 비해 행사비가 10배 이상 올랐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한 달 동안 약 50개의 행사를 소화했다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죠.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2019년 기준 박서진의 행사비는 약 800만 원에서 1000만 원으로 추정됐으며 이후 방송과 음악 활동을 통해 인지도를 더욱 높인 박서진의 2023년 행사비는 약 2천만 원에 이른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광고, 방송 활동, 앨범 판매, 음원 수익, 콘서트 수익 등을 더하면 연간 수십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랑 비교하면 완전 달라졌죠. 박서진은 장구의 신으로서 20살 초반에 품바단에 들어가 장구를 배웠는데 그때 노래하면서 장구를 치는 가수가 없어서 박서진이 아마 최초했다는데요. 그때와 지금을 비교하면 행사비도 40배에서 50배가 뛰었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심지어 행사가 중단됐던 코로나19 때도 매주 한두 개는 섭외를 받았다며 그 비결이 비대면 온라인 행사라고 했는데요. 박서진은 봄, 가을 행사 성수기엔 하루 세네 개씩 행사를 다닌다며 인터뷰가 끝나고 행사 스케줄이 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은 팬들 역시 그를 위해 뭐든지 하는데요. 팬 연령대가 10대부터 90대까지라는 박서진은 연령대가 있다 보니 선물도 홍삼, 산삼, 송이버섯을 박스째로 주신다. 처음 시작할 때 차가 마땅치 않잖나. 십시일반 모아서 카니발 밴을 선물로 주셔서 그걸 타고 다니며 행사장을 다녔다 라고 팬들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고 아껴주는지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또 박서진은 지금 펜트하우스를 짓기 전에 부모님을 위해 3층 집과 건어물 가게를 해드린 데 이어 배까지 선물했는데요. 배는 중고로 구입해 6천만 원 정도 들었는데 전부 대출 없이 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족들을 위한 200평대 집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박서진은 가족들과 사천시 중심가에 지어진 새 집 구경에 나섰는데요. 부모님을 위해 병원, 경찰서, 편의시설 등이 가까운 곳에 집을 마련한 박서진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든 것을 직접 챙기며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가족들은 뉴하우스 공개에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고 박서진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지 않을까 라고 기대했는데요. 그러나 박서진의 새 집은 아직 공사 중이라 가족들은 집을 알아보지 못한 채 지나갔고 은지원은 부도난 공사 현장 같다 고 말했죠. 박서진은 심지어 저렇게 천막이 3개월 이상 서 있으니까 진짜로 부도났다고 소문이 났다. 서진이가 돈이 없어서 망해서 공사를 못했다라는 소문이 났다 고 말해 많은 이들을 웃게 만들었는데요. 이어 처음 새 집 구경에 나선 가족들은 헬멧까지 쓰고 들어가야 하는 공사 중인 새 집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의 표정이 굳어지자 가족들은 적극 리액션을 펼쳤는데요. 이에 박서진은 따뜻한 집에서 화목하게 사는 게 행복이라 생각한다 고 고백했고 어머니는 박서진에게 고맙다, 고생 많았다 라며 고마운 마음을 드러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이후 박서진 어머니와 효정은 요리 대결에 나섰고 박서진은 아버지에게 염색을 해줬는데요. 이에 아버지 역시 용기를 내 아들의 귀를 파줬고 박서진 부자의 모습에 경수진은 자신의 아버지를 떠올리며 눈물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박서진 가족은 앞서 보인 감동적인 모습이 무색하게 곧이어 바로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 유쾌함을 안겼습니다. 박서진의 가족사랑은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박서진이 살림남에 출연하면서부터 부모님과 동생이 방송에 자주 출연했죠. 박서진의 콘서트를 앞두고 한 방송에서는 어머니는 아들의 콘서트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빨간 팬티를 준비했는데 박서진은 샤머니즘 믿지 마라. 콘서트는 실력으로 하는 거다 고 불평하면서도 빨간 팬티를 챙겼는데요. 또 박서진의 베개에도 팥이 잔뜩 들어있기도 했습니다. 박서진 어머니가 잡신을 쫓는다며 베개에 몰래 놓아둔 것인데요. 이에 박서진은 그런 거 미신이다 고 목소리를 높이자 어머니는 옛날에 사고를 당해서 그렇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서진은 아무 말도 못했는데요. 이에 박서진은 과거 첫 콘서트 날 부모님 배에 구멍이 나서 두 분이 같은 날 목숨을 잃을 뻔한 사연을 말했는데요. 당시 아찔한 기억에 어머니는 콘서트만 다가오면 그 생각이 난다 고 PTSD 증세를 겪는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어머니의 증상을 알게 된 박서진은 걱정해서 잘 되라고 하는 말이었는데 그런 마음도 몰라주고 화만 냈다고 미안한 마음과 함께 후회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이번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세상을 떠난 두 형들을 위해 별아별아를 준비했는데 그는 오늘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외침이 아닐까 생각한다 며 마음속에서 형들을 떠나보내려고 한다고 말했죠. 실제로 박서진의 형들은 갑작스러운 병으로 두 명이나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래서 박서진의 아버지는 15년 전 49일 간격으로 떠나보낸 두 아들에 대한 죄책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죠.
홀로 서울에서 2달간 첫째 아들 병간호를 하던 아버지가 셋째의 49재를 치르기 위해 잠깐 자리를 비운 이틀 사이 첫째가 세상을 떠났고 결국 아버지는 아들의 마지막 가는 모습을 보지 못했던 건데요. 박서진은 지난번 심리 상담을 받았을 때 이제 두 형들을 내려놓고 편하게 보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콘서트에서 마지막으로 형들을 위한 노래를 부르고 마음속에서 내려놓자는 생각이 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들지 못한 아버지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는데요. 아버지는 어젯밤에 누워 자는데 큰형은 꽹과리 들고 셋째 형은 속옷을 들고 콘서트 축하한다고 꿈에 나왔다며 오늘 형들을 떠나보낼 거라고 해서 지금껏 서진이가 형들을 붙잡고 있었는데 나도 그렇고 떠나보낸다고 하니까 눈물이 났다고 얘기했습니다. 박서진은 담담하게 형들을 떠나보내려고 했지만 아버지를 보는데 너무 울고 계신 모습에 박서진 역시 눈물이 났다는데요. 박서진은 가족들과 따뜻한 집에서 화목하게 사는 것이 꿈이라고 하는데요. 부모님이 좋은 집에 살 날이 나보다 더 적을 것 같더라. 당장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다. 고 훈훈한 마음을 드러냈는데 이에 어머니는 아들아 고맙다. 고생 많았다. 라고 감격하기도 했습니다. 세상에 효자는 많다지만 박서진은 특히나 고생을 많이 했고 서글픔이 많았기에 가족에 대한 애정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이제 박서진과 박서진의 가족들이 아프지 않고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